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흥선대원군이 집권중 실시한 호포세에 대한 사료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매천야록의 사료 내용을 녹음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예전부터 군역에 뽑힌 장정에게 군포를 내게 했으나 폐단이 심해 백성들은 원한이 많았다. 그러나 관행으로 이행하지 못했으나 갑자년 초에 흥선대원군은 원망을 떠맡으면서 귀천을 막론하고 세납전을 바치게 하였다. 이를 동포전이라 칭하였다.
자, 위의 내용은 흥선대원군이 그동안 관행으로 실시 못한 양반세를 동포전, 즉 그 마을에 소속된 양반 포함 모든 이에게 바치게 하였다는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이와 같은 내용으로 근세 조선 정감에 나타난 사료 기록은 풀어 흥선대원군 에이아이 음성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무어라? 호포세 실시를 반대한다는 말인가? 그건 안 될 말이오. 생각해보면 그동안 우리 충신과 공신들이 이룩한 모든 사업은 다 종사와 백성을 위한 것이었소. 그러니 지금 그 후손들이 면세되어 평민만 부담을 지게 되는 것은 선현들의 뜻은 아니지 않겠소. 그래서 내 일을 실시하려는 것이니 더는 반대하지 마시오. 알겠소?
자, 어떠한가요? 결국 흥선군은 이 두 사료의 기록처럼 그동안 관행으로 개혁지 못한 양반세를 조정 대신들의 저항이 있었으나 처음에는 고을에 부과하는 동포세로, 나중에는 가구마다 호포세로 실시하여 이를 통해 중앙집권적 국가 경영을 회복하고 세수도 확보하여 백성들에게 환영받는 정책을 시행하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이러한 개혁은 서원 정리와 함께 역시 조선 사대부들의 큰 저항을 불러옵니다. 그리하여 그는 그들에 의해 훗날 권좌의 자리에서 물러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흥선군은 이 개혁도 실시하지 않았어야 하는 것일까요? 이에 대한 이웃님들의 평가를 듣고 싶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흥선대원군의 호포세 실시에 대한 자료 기록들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